우리 한 번 사는 인생 제대로 살아봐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욱고래입니다. 오늘은 나르시시스트 고쳐쓰는 법 제2화 나르시시스트 치료하기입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아예 꿈도 꾸지 마세요. 이렇게 치료하기 영상을 올리지만 치료하시라고 영상을 올리는 것은 아닙니다. 이게 가능하시면 해보시던지 라는 거죠. 예수님이나 부처님 정도면 가능하실 것도 같습니다. 심리학자 코헛의 이름을 참고했습니다. 나른님의 치료 방법은 무조건적인 깊은 공감이에요. 그런 후에 짧고 친절하고 따뜻한 가르침입니다. 막대 먹은 삐뚤어진 어린아이를 치료해야 하니까요. 나른님이 힘들 때 차분히 깊은 공감을 오래오래 해주고, 그게 힘들면 당연히 힘드실 거예요. 옆에서 계속 손잡아주고 안아주고, 네가 속상하겠다, 네가 상처받았겠다, 네가 참 힘들겠다라고 주문 외우시는 거예요. 진짜로 진실로 진심으로 공감이 잘 되지는 않더라도, 분명히 잘 되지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마음을 다해서 공감하려는 진심 어린 노력을 해주는 거예요. 아무리 나를 비난하더라도 그게 비난이 아니라 찡얼거림, 땡깡, 투정을 세게 하는 거다 정도로 스스로 세뇌하고 그렇게 알아들으셔야 합니다. 사실 진짜 3살 아이도 투정 찐하게 부리면 보통 어른 죽고 싶을 만큼 힘들거든요. 그러다가 나른님이 안정과 편안히 왔을 때 눈높이에 맞게 따뜻하고 친절한 교육적인 코칭과 티칭을 하시는 겁니다. 아주 짧게요. 한 60초 정도? 나른님을 공감하는 방법입니다. 공감을 할 때는 나라는 상대방을 우선 지우고 나른님의 마음에만 집중하시면서 깊이 공감을 하는 거예요. 아이고, 우리 3살 나르가 힘들었구나. 그래, 엄마가 몰라줘서 미안해 라는 마음인 거죠. 3살짜리 아이랑 부딪혔을 때 내 입장 얘기만 하지 않잖아요. 어머, 괜찮아? 아프겠다. 아이고, 내가 미안해. 어디를 너가 가고 싶었어? 내가 호해줄게. 장난감 줄까? 업어줄까? 안아줄까? 정말 괜찮아? 라고 할 거예요. 애가 부딪혀서 으앙 우는데, 어머, 내 다리 아파라. 너 앞을 안 보고 뛰면 어떡해? 이모 스타킹 다 나갔잖아. 너가 다시 사올 거야? 애기가 왜 이렇게 힘이 세니? 이럴 거 아니잖아요. 3살 어린아이가 엄청난 좌절에, 우울에, 실망에, 섭섭함에, 질투에, 서운함에, 억울함에 접신물에 코 박고 죽고 싶어 한다 라고 상상하시면서 깊은 공감과 위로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시 공감 갑니다.
너가 정말 절망스럽겠다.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게 살고 싶은 마음에 한번 해본 건데 처음에는 또 잘 되니까 얼마나 희망이 있어 보였겠어. 가족들한테나 여자친구, 남자친구한테 인정도 받고 싶고 스스로도 자랑스럽게 성공하고 싶은 마음에 기대도 많이 했을 텐데 얼마나 실망스럽겠어. 그동안 누구한테 말도 못하고 마음고생 정말 심했겠다. 너무 우울해하지는 마. 지금 순간은 세상에 아무것도 의미가 없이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내가 있잖아. 내가 너를 지켜줄게. 뭐 이런 느낌이죠. 사실 정말 친한 연인 사이라면 야, 너 미쳤어? 너 왜 그랬어? 너무 속상하잖아. 너무 원망스럽다. 왜 나한테 말 안 했어? 우리 사이 그것밖에 안 돼? 그거 우리가 어떻게 모은 돈인데 정신 나간 거 아니야? 앞으로 어떻게 하려고 그래? 널 진짜 어떻게 하면 좋니? 나는 진짜 어떻게 하면 좋니? 우리 이제 어떻게 하니? 결혼하려고 모은 돈이잖아. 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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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라. 이런 치열한 분노와 사과와 화해와 용서하는 과정들이 있을 테지만 나르님과는 이러시면 큰일 납니다. 나르님께 이런 정상 반응했다가는 나르님은 더 화내고 분위기 역전되고 이게 어찌된 일인지 오히려 내가 잘못한 게 돼버리고 결국에는 위장에 큰 병 생겨요. 물론 3살 아이가 아니라서 진실된 공감이 참 많이 어렵겠지만, 물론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맞지만 물을 조금 많이 빨리 부어준다면 독에 물이 한 중간까지는 차오를 수 있잖아요. 이때를 놓치지 마시고 대화를 해야 해요. 고인 물이 나가고 들어오면서 물이 돌고 피가 돌듯 나르님의 마음이 잠깐은 돕니다. 순환이 되는 순간이 있어요. 딱 그때만큼은 꽉 막힌 양변기가 물이 뻥 뚫린 정도는 아니더라도 졸졸졸 내려가는 정도의 대화는 할 수 있습니다. 잠시나마. 야, 내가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너 혹시 공감이 뭔지 알아? 내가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 오늘 내가 어떤 하루를 보냈는지 너 혹시 궁금해? 이 정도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네요. 나르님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깊은 공감입니다. 참고로 공감이 직업인 심리 전문가도 상담 전문가도 나르님에게는 공감의 실패를 겪곤 합니다. 한 번 사는 인생 제대로 살아봐요. 화이팅! 너무 많이 소비 낭비하지는 마세요. 화이팅!